영국 크루에 위치한 벤틀리의 드림팩토리에서 출고되는 차량의 상당수가 이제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존재로 태어난다. 그 중심에는 벤틀리의 bespoke 전담 부서인 뮬리너가 있다. 벤틀리의 뮬리너는 단순히 고객이 색상을 고르고 옵션을 선택하는 수준을 넘어 개개인의 취향과 라이프 스타일, 심지어는 가치관까지 반영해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차량을 완성한다. 실제로 현재 출고되는 벤틀리 차량 사 대 중 삼 대에는 뮬리너의 개인화 요소가 반영되어 있다. 이러한 맞춤형 제작의 정점에 있는 뮬리너가 최근 새로운 personal commissioning 옵션을 공개했다. 이번에 발표된 신규 사양은 컨티넨탈 지티, 플라잉 스퍼, 벤테이가를 대상으로 적용되며 신규 마감 소재와 컬러, 인테리어 디테일을 포함해 한층 폭넓은 선택권을 제공한다. 벤틀리 관계자는 고객 개개인의 상상 속 이미지를 실제 차량으로 구현하는 것이 뮬리너의 존재 이유라며 이번 옵션 추가로 맞춤 제작의 가능성은 사실상 무한대에 이르렀다고 전했다. 새롭게 추가된 옵션 중 가장 눈길을 끄는 것은 open pore veneer다. 이는 순수한 나뭇결 질감을 그대로 살린 마감 방식으로 기존의 high gloss 마감 대비 약 구십 퍼센트 적은 양의 래커를 사용해 초박막 무광 마감을 구현했다. 덕분에 천연 목재의 결을 손끝으로 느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시각적으로도 깊이감 있는 고급스러움을 발산한다. 대표적인 예로 바보나 우드의 경우 그 자체의 고풍스러운 질감과 무광 특유의 차분함이 어우러져 클래식한 품격을 더한다. 여기에 Liquid Amber open pore 버전을 선택하면 좀 더 시원하고 현대적인 분위기를 낼 수 있다. 목재뿐 아니라 첨단 소재를 활용한 선택지도 확대됐다. 뮬리너는 기존의 gloss black carbon fiber trim 외에도 Damson, Kingfisher Blue, Imperial Blue, Cambrian Green 등 네 가지 컬러 carbon fiber trim을 새롭게 추가했다. 각각의 컬러는 카본 직조 패턴의 대칭미를 한층 돋보이게 하며 실내 분위기를 스포티하게 혹은 세련되게 변모시킨다. 전통과 현대 두 가지 방향성 모두에서 고객의 취향을 만족시키려는 뮬리너의 의도가 엿보인다. 고광택 피아노 마감 역시 선택 가능하다. 피아노 베니어 옵션은 총 백 가지 이상의 컬러를 제공해 외장 색상과 완벽하게 매칭하거나 대조를 이루는 인테리어를 연출할 수 있다. 이와 함께 모든 베니어 옵션에 적용할 수 있는 hand painting pinstripe 옵션은 장인이 직접 그린 선을 센터 fascia부터 도어까지 이어지게 하여 자동차 실내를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완성한다. Pinstripe 색상 역시 외장 페인트나 가죽 색상과 맞출 수 있어 통일감을 극대화할 수 있다. 전면 콘솔 마감에서도 다양한 창의적 시도가 가능하다. 럭셔리 요트 데크에서 영감을 받은 직선 패턴이나 쉐브론 패턴을 적용할 수 있고 웨이브 패턴의 technical finish로 반짝이는 리본 효과를 줄 수도 있다. 특히 쉐브론 패턴은 고급 요트나 클래식 가구에서 볼 수 있는 정교함을 구현해 벤틀리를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하나의 살아있는 공간으로 승화시킨다. 세부 장식에서도 뮬리너의 장인 정신은 빛난다.
예를 들어 십팔 케이 골드로 마감된 air vent organ stop은 작은 부품 하나에도 럭셔리함을 극대화하려는 철학을 보여준다. Organ stop의 knurling 마감은 손끝에서 느껴지는 촉감을 섬세하게 조율해 시각뿐만 아니라 촉각에서도 만족감을 준다. 인테리어 도어 insert에는 새로운 트위드 소재를 적용할 수 있는데 첼튼햄, 글렌 plaid, charcoal herringbone, sand herringbone, damson 등 다섯 가지 패턴을 제공해 클래식한 감성과 영국 전통의 품격을 담았다. 이는 대량 생산 차량에서는 절대 구현하기 어려운 수작업 디테일로 고객이 나만의 벤틀리를 가졌다는 만족감을 배가시킨다. 오디오 시스템에서도 개성을 살릴 수 있다. 뱅 앤 올룹슨 포 벤틀리 오디오 시스템을 선택하면 스피커 그릴의 하이라이트 컬러를 여덟 가지 중 고를 수 있는데 이는 고급 음향 장비와 자동차 인테리어를 완벽하게 조화시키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 이번 personal commissioning 옵션은 단순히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하는 데서 그치지 않는다. 벤틀리는 고객이 보다 쉽게 이상적인 조합을 선택할 수 있도록 디자이너 추천 구성을 제안한다. 이는 뮬리너 디자인 팀이 다년간 축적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완성한 조합으로 개성이 뚜렷하면서도 완성도 높은 결과를 보장한다. 국내 고객들도 이러한 맞춤 제작의 혜택을 동일하게 누릴 수 있다. 서울 강남의 플래그십 쇼룸 벤틀리 큐브에는 personal commissioning 옵션이 적용된 실물 차량이 전시되어 있어 직접 보고 만져보며 선택할 수 있다. 전국 벤틀리 전시장을 통해서도 뮬리너 bespoke의 무한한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으며 강남, 강북, 부산, 대구 부티크 전시장에서 전문 컨설턴트의 일일 상담을 받을 수 있다. 이는 단순히 차량을 구매하는 과정이 아니라 고객과 뮬리너가 함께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가는 여정에 가깝다. 궁극적으로 뮬리너 personal commissioning 옵션은 럭셔리의 정의를 다시 쓰고 있다. 대량 생산과 효율성을 최우선으로 하는 자동차 산업의 일반적인 흐름 속에서 뮬리너는 장인 정신과 개인화라는 전통적 가치를 지켜내면서도 최첨단 기술을 접목해 새로운 경험을 제공한다. 천연 목재의 질감을 그대로 살린 open pore 마감, 첨단 소재인 컬러 carbon fiber, 장인이 손으로 그린 pinstripe, 십팔 케이 골드 organ stop, 맞춤형 트위드 fabric까지 모든 것이 벤틀리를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달리는 예술품으로 만든다. 뮬리너의 존재는 단순히 벤틀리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고객이 꿈꾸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현실이 될 수 있다는 확신을 심어준다. 그리고 이러한 철학은 앞으로도 벤틀리의 가장 강력한 차별화 요소로 남을 것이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D D 디젤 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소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일육사사 구칠칠구, 상담 문의 일육사사 구칠칠구.